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제가 자주 자주 못 사드려서 죄송하죠. <laughs>
우리 이왕 회식하는 김에 오랜만에 노래방 어때요? 진 씨도 좋지? 네.
전 노래 잘 못하는데.
아니, 못하면 어때요? 그냥 재밌게 놀면 되죠. 가요, 가요.
저기 윤 선생님.
네.
고맙습니다.
뭐가요?
그냥 다. 아, 간호사분들이랑 저 친해지라고 이런 자리 만들어주신 거잖아요. 실수할 때도 계속 웃으면서 덮어주시고. 아, 제가 진짜 어떻게 보답을 해드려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모르긴요. 방법이야 많죠. 월급의 십 퍼센트를 떼주는 방법도 있고.
네?
농담입니다. <laughs>
아니요. 마음 같아서는 진짜 떼드리고 싶어요.
그럼 마음 가는 만큼 떼주세요.
네?
또 농담입니다. <laughs> 어떤 일이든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너무 조바심 내지 말고 천천히 차근차근 배우시면 됩니다.
네. 앞으로 정말 잘할게요.
아까 풀었던 행렬 문제부터 설명해줄게. 이건 기초적인 연립방정식만 알면 풀 수 있는 건데. 연립방정식은 뭔 줄 알지? 중학교 과정인데. 뭐, 모를 수도 있지. 그럼 우선 연립방정식부터 해보자. 음, 이 문제는 우선...
너도 내가 등신 같지?
어?
중학교 때 배운 건데 하나도 모르고. 오늘은 그냥 여기까지만 하자. 미안해. 일부러 시간 낸 건데.
같이 가. 스쿠터 태워줄게.
됐어.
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김간호사 쌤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진희 씨 딴 건 어리버리하더니 노는 거 하나 똑소리 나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분위기 이어가요. 다음은 윤 선생님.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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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저 노래 못해요.
에이, 전 뭐 잘해서 했나요? 노래를 못하면 장가를 못 가요. 아, 미운 사람. 윤쌤, 윤쌤.
못 부르지만 그럼 한번 해볼까요? <laughs>
윤쌤, 윤쌤, 윤쌤.
일, 삼, 칠, 일.
우와, 선생님 이 노래를 꽂히셨구나.
들어보니까 신나서.
윤계상고 계상고
윤계상고 계상고.
낙엽이 조각이나 흐트러진 내 몸 감싸고
우와, 멋있어요.
어, 정말 멋있어요.
비틀거리는 나의 나의 모습 이제는 싫어. 뚜루루루 예.
간주는 넘겨드릴게요.
뽀얀 담배 얼른 비춰오는 초라한 나의 모습 변하는 생활 속에 나만의 낭만 잊혀져가고.
어, 왜?
선배님, 어디?
집인데.
참고서 사기로 한 거 오늘 가자.
지금 이 시간에?
주말에 내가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서.
어딘데?
어, 내 노래네? 아, 죄송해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아이, 왜 안 와? 추운데.
거기 말고 다른 데 가려고. 지금 있는 데서 큰 사거리 쪽으로 와.
큰 사거리 쪽?
그럼 큰 회색 건물 하나 나와. 글로 들어와.
저게 서점이야? 서점처럼 안 보이는데.
잔소리 말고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하세요.
선배님!
아이, 깜짝이야. 야, 뭐야. 여기 서점이 어딨어?
서점은 없지만 아이스링크가 있잖아. 자, 여기 선배 것도 빌렸지. 여기 지나다가 갑자기 한번 타보고 싶어서. 좀만 타다 가자.
됐어. 그럴 기분 아니야.
한 번만 타고 가자. 스커트까지 다 빌렸는데.
참고서 안 살 거면 나 먼저 간다.
그럼 말하라. 나 혼자 타면 되지. 어, 어.
야, 괜찮냐? 뼈 부러지는 소리 하던데?
안 괜찮아. 아파.
야, 야, 아, 조심해. 너 스케이트 못하냐?
어, 못하는데?
치, 그러면서 뭘 스케이트를 타자고.
할 줄 모르면 못타? 그럼 난 영원히 스케이트 못하겠네. 배워서 타면 되지. 됐고, 선배 타기 싫으면 가.
뼈 다 부러져봐야 정신 차리지?
저 그럼 들어가 볼게요. 오늘 수고 많았어요.
아, 저 윤 선생님. 혹시 제가 뭐 잘못했어요?
네?
아까 노래방에서부터 표정이 안 좋으셔서. 아, 제가 또 뭐 실수했죠. 그런 거죠.
아, 아, 신경 안 써도 돼요. 아무것도 아니니까.
어떻게 신경을 안 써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웃는 얼굴만 하는 선생님이 갑자기 안 웃는데. 아, 저 시험장에서 쫓아낼 때도 곰한테 얻어 터졌을 때도 웃던 선생님이시잖아요. 근데 안 웃으시니까. 제가 속상해서 그래요. 오늘부터 진짜 열심히 해서 선생님한테 도움되고 싶었는데 결심하자마자 또 실수를. 말씀해 주시면 제가 고칠게요.
아니에요. 저 지금 웃잖아요. <laughs>
그러지 말고 얘기해 주세요. 제발요. 아, 진짜 고칠 수 있어요.
아,
그냥 속 시원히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
그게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서.
아, 그래도요. 말씀해 주시면 진짜 명심할게요.
아, 그럴 게 아닌데. 아, 그게 그러니까 아,
뭔데요? 말씀해 주세요.
간주점.
간주 점프요?
그게 내가 간주할 때 춤추려고 준비를 좀 했는데 진희 씨가 점프해버렸어. 아, 그러니까 내가 별거 아니라고 얘기 안 한다고 그랬잖아요. 아, 신경 쓰지 마세요. 진짜 아무것도 아니니까. 아.
간주 점프.